길원형 패턴을 가지고 티셔츠 패턴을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길원형 패턴을 복사해 주시고요. 원형 패턴을 복사하실 때에는 기초선까지 같이 복사합니다. 네, 복사됐죠? 자, 등이에요. 배고요. 우리가 길원형을 그릴 때 여기가 더하기 1을 했기 때문에 굳이 티셔츠에서는 늘려주지 않아도 되는데 신축성이 적은 원단은 여기 옆구리에 1cm를 벌려줍니다. 일단 티셔츠 길이를 먼저 정하시고요. 등 길이를 다 쓰셔도 되고 시보리 양을 빼셔도 되고 나는 좀 짧게 해서 입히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더 짧게 하셔도 됩니다. 배 부분에 가서 암컷은 허리선 밑으로 내려와도 돼요. 수컷은 허리선 위로 올라가야 돼요. 성기가 이쯤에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허리선 그대로 쓰겠습니다. 옆선 그대로 쓰고요. 앞에 라인 그대로 씁니다. 목으로 가서 목에 시보리를 넣을 거예요. 시보리 분량을 뺄 거고요. 큰 사이즈여서 1.5를 빼겠습니다. 시보리를 1.5를 할게요. 그래서 티셔츠 등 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원형을 가지고 굉장히 쉽게 그릴 수 있죠. 길이 정하시고 목 라인에 시보리 양을 빼시면 됩니다. 소매 패턴도 똑같아요. 소매 패턴도 똑같이 그려주시고 그려주신 다음 이 목에서 시보리 양 뺐던 만큼 여기도 빼주고요. 소매 단에도 시보리 양만큼 빼줍니다. 그리고 요 길이가 여기 있는 몸판에 있는 어깨 길이랑 같은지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겨드랑이를 늘리게 되면 조금 더 올라가니까 그거 감안하셔서 내려올게요. 그래서 티셔츠 소매 패턴이 그려졌습니다. 항상 원형을 가지고 그리면 굉장히 간단하고 편해요. 원단을 재단합니다.
접은 선에 골선에다가 원단을 반 접은 거 놓고요. 배 부분, 소매 부분, 등 부분 이렇게 골선에 맞춰서 다 재단해놔요. 재단 후에 우리 주머니, 위에 주머니는 본인이 디자인 하셔서 그냥 원하는 크기에 맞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똑같이 심지 한 장을 이렇게 덧대서 재단해 놓습니다. 시보리 준비해 주시고요. 봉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소매 부분에 시보리를 달겠습니다. 시보리는 이 소매단 길이에 원단 길이의 85% 길이를 재단을 하셔서 시보리 겉면이 밖으로 나오게 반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소매단에 박아주시는데, 자, 여기를 일반 박음질로 하면 나중에 틀어지잖아요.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 미싱들이 요 버튼에 있는 경우가 있고 요 위에 다이얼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있는 미싱은 요렇게 하시고, 만약에 없다 그러면 지그재그로 하시면 됩니다. 약간 지그재그로 박아주시면 조금 탄력성이 있어서 박음질, 일반 박음질보다는 신축성이 있으면서 훨씬 더 이런 다이마루 원단을 박으실 때 좋아요. 지금은 요 미싱법이 있기 때문에 다이마루 박음질 자수를 이용해서 박아 보겠습니다. 시보리는 85%이기 때문에 당겨서 원단 끝에다 맞춰 놓고요. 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당기면 신축성이 되죠? 그래서 옷을 입을 때 박음질이 터지지 않고 좋아요. 요 박음질법을 추천합니다. 다음 여기를 오버 처리를 할 텐데요. 오버를 하겠습니다. 오버를 하실 때에는 여기 원단 박음질 선이 여기 바늘선 앞에 오도록 맞춰주면서 깔끔하게 처리하시면 좋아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베어버리는 게 좋겠죠? 소매단이 완성되었어요. 자, 그 다음 주머니를 박을 텐데요. 주머니는 우리가 이걸 오버를 해가지고 박아가지고 한 장 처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럴 때는 심지, 얇은 심지를 서로 겉길이 맞대고요. 사방 테두리를 박을 텐데 이때는 지그재그가 훨씬 더 편합니다. 땀 너비를 조절을 하셔서요. 땀수도 조절하시고 3땀으로 조절하시고 땀 너비는 1mm로 조절을 하셔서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박기 때문에 늘어나는 걸 방지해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 여기 있는 심지를 잘라서 심지 쪽으로 뒤집습니다. 뒤집을 때 모서리는 이렇게 꺾어 꺾어 가지고 모서리를 잡고 뒤집어 빼면 모서리가 예쁘게 빠져나와요. 이렇게 모퉁이를 다 끄집어내면 우리가 다림질로 곡선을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박아가지고 뒤집으면 예쁜 모양의 주머니가 나옵니다. 주머니가 완성되면 달아줄 텐데요. 원하는 위치에다 놓고요. 박음질로 박아도 되고 지그재그로 박아도 되겠죠? 그런데 지금은 우리 자수미싱이니까 자, 6번에 blanket stitch를 할 거예요. 아플리케 기법에 하는 blanket stitch 자수가 있으니까 그냥 한번 이용해 볼게요. 가는 너비도 3, 들어가는 너비도 3, 이렇게 해서 3, 3mm로 될 수 있으면 길이가 다른 것보다는 똑같은 길이가 blanket stitch는 예쁘게 나옵니다. 가장자리를 blanket stitch 해볼 텐데요. 하실 때에 주의할 점은 바늘을 통과시키고 또 통과시켰을 때 너비가 같은지 확인하시고 바늘이 오른쪽으로 가는 너비에 주머니 끝단을 맞추시고요. 천천히 박아줍니다. 네, 이렇게 보이세요? 옆에서 미세하게 이렇게 blanket stitch 자수로 주머니를 고정했습니다. 다시 다이마루 우리 스티치를 선택해서요. 몸판에 소매를 달겠습니다. 소매 여기 보면 어깨 부분이 있었죠? 직선, 여기 등 부분에 직선 얘랑 만나는 곳이기 때문에 서로 겉길이 마주대고요. 네, 양쪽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소매 진동 부분과 배 부분의 진동 부분이 같이 만나게 박음질 해줍니다. 한쪽이 끝나면 반대쪽 돌아서 암홀선과 배 암홀선이 만나게, 그렇게 되면 이렇게 목이 동그랗게 원형이 되죠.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박음질 선을 모두 오버록을 해줍니다. 똑같이 여기 박음선이 바늘선에 맞추고요. 소매통 부분과 옆선 부분을 한 번에 박아주고 오버록을 합니다. 반대편도 똑같고요. 이 목둘레의 85% 시보리를 자르셔서 원통을 박아줍니다. 그 다음에 밑단 여기 둘레에도 85% 원통을 박아주신 다음 솔기를 갈라서 반 접고요. 뺑 돌려서 박음질을 합니다. 시보리가 작기 때문에 당겨서 몸판만큼 잡아당기시고요. 몸판보다 더 잡아당기시면 안 돼요. 신축성이 있게 박아주시고 오버를 해주시면 목 부분이 완성됩니다. 네, 이렇게 박은 다음 오버록을 해줍니다. 끝이에요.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